잠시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부처님 말씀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대반열반경에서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전 말씀하셨습니다. 생명 있는 모든 것은 반드시 죽음을 맞이하느니라. 하지만 죽음을 미리 알고 준비하는 자는 좋은 곳으로 가느니라. 지금 이 순간 혹시 여러분 주위에 이런 분이 계십니까? 갑자기 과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 식사를 잘 안 하시고 잠만 주무시는 분, 돌아가신 분들이 보인다고 말씀하시는 분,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이 염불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무량광명의 아미타 부처님과 대자대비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하여 임종을 평안하게 맞이하고 극락세계로 왕생하게 해달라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죽음을 준비하는 부처님 지혜를 매일 배웁니다. 좋아요를 누르시면 이 선업이 여러분과 가족의 평안한 임종을 돕는 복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소중한 사람의 마지막을 잘 보내드리는 방법을 놓치지 않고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온전히 법문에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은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죽음 칠 일 전에 나타나는 신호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법우님들, 오늘도 부처님 가르침을 함께 나누게 되어 참으로 기쁩니다. 누군가 갑자기 달라지셨습니까? 어르신이 요즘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십니까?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노환도 아닙니다. 치매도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죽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아버지가 갑자기 옛날 이야기만 하신다고 합니다. 오십 년 전, 육십 년 전 일을 어제 일처럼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돌아가신 부모님 이야기, 어릴 적 친구 이야기를 계속하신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어머니가 갑자기 식사를 안 하신다고 합니다. 억지로 드셔도 몇 숟가락 못 드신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 주무시기만 하신다고 합니다. 또 어떤 분은 할머니가 돌아가신 분들이 보인다고 하신다고 합니다. 밤마다 누가 부른다고 하신다고 합니다. 무섭고 이상해서 병원에 갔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법우님들, 이것은 병이 아닙니다. 이것은 죽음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대반열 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죽기 전에는 반드시 징조가 나타난다고, 몸이 알고 있다고, 영혼이 준비한다고, 보통 칠 일 전부터 신호가 온다고. 이 신호를 알아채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마지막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평안한 임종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극락왕생을 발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부처님께서 가르쳐주신 죽음 칠 일 전의 신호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갑자기 과거가 선명하게 떠오르고 정리하고 싶어지는 신호. 둘째, 몸이 변화하여 음식을 거부하고 잠이 많아지는 신호. 셋째, 저승과 이승의 경계가 흐려져 돌아가신 분들이 보이는 신호. 넷째, 집착이 사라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신호. 이 네 가지 신호를 제대로 알면 소중한 사람의 마지막을 잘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분이 좋은 곳으로 가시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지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처님 말씀과 함께 하나하나 풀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갑자기 과거가 선명하게 떠오르고 정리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법우님들, 어르신이 요즘 옛날 이야기만 하십니까? 몇십 년 전 일을 어제 일처럼 말씀하십니까? 돌아가신 분들 이야기를 자꾸 하십니까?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신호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불자님이 계십니다. 담윤이라는 법명을 가진 분의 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팔십오 세셨습니다. 어느 날부터 아버지가 달라지셨습니다. 평소에는 말씀이 별로 없으셨는데 갑자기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두 옛날 이야기였습니다. 어릴 때 고향 이야기, 돌아가신 부모님 이야기, 전쟁 때 겪은 일, 젊었을 때 아내와의 추억, 자식들 어렸을 때 이야기, 마치 영화를 보듯이 선명하게 기억하셨습니다. 오십 년 전, 육십 년 전 일을 어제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그때 날씨까지 기억하셨습니다. 담윤 보살님은 처음에는 그냥 나이 드셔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옛날 생각이 나시나 보다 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아버지가 사진을 꺼내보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사진첩을 펼쳐놓고 한참을 보셨습니다. 돌아가신 분들 사진 앞에서 오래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정리를 시작하셨습니다. 오래된 옷을 버리셨습니다. 필요 없는 물건을 정리하셨습니다. 통장을 꺼내서 자식들 이름을 확인하셨습니다. 담윤 보살님은 그제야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아버지가 무언가 준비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떠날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절에 가서 스님께 여쭤봤습니다. 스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죽음이 가까워진 신호라고. 사람은 죽기 전에 자기 인생을 돌아본다고. 정리하고 싶어 한다고. 부처님께서는 대반열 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죽음에 가까워지면 과거가 주마등처럼 스쳐간다고. 일생이 눈앞에 펼쳐진다고. 이것을 회광반조라고 한다고. 또 지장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죽음 칠 일 전부터 자신의 일생을 보게 된다고. 선업과 악업이 모두 떠오른다고. 그래서 참회하고 정리하려고 한다고. 담윤 보살님은 아버지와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드렸습니다. 함께 옛날 사진을 보며 추억을 나눴습니다. 아버지가 하고 싶은 말씀을 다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절에 모시고 갔습니다. 스님께 부탁해서 아버지와 대화하게 했습니다. 스님께서는 아버지께 법문을 해주셨습니다. 일생 동안 지은 업을 참회하십시오. 악업은 모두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나무아미타불을 염송하십시오. 극락세계로 갈 수 있습니다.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날부터 매일 염불을 하셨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조용히 염주를 돌리며 기도하셨습니다. 정확히 칠 일 후 아버지는 평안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잠드시듯 편안하게. 얼굴에는 미소가 있었습니다. 담윤 보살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신호를 보내셨다고. 그 신호를 알아채서 준비할 수 있었다고. 부처님께 감사하다고. 법우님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신호입니다. 갑자기 옛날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까? 돌아가신 분들을 자주 언급하십니까? 물건을 정리하기 시작하십니까? 사진을 자주 꺼내보십니까? 이것은 죽음이 가까워진 신호입니다. 영혼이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승에서의 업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첫째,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드리십시오. 하고 싶은 말씀을 다 하시게 하십시오. 듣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둘째, 함께 옛날 사진을 보십시오. 추억을 나누십시오. 사랑한다고 말씀하십시오. 셋째, 절에 모시고 가십시오. 스님께 법문을 듣게 하십시오. 참회하고 업을 정리할 기회를 드리십시오. 넷째, 염불을 가르쳐 드리십시오. 나무아미타불을 함께 염송하십시오. 극락왕생을 발원하십시오. 사십이 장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참회하면 모든 죄가 용서된다고. 아미타불을 열 번만 불러도 극락에 간다고. 그러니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말라고. 법우님들, 지금 주위를 돌아보십시오. 이런 신호를 보내는 분이 계십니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 그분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만들어 드리십시오. 두 번째 신호는 몸이 변화하여 음식을 거부하고 잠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법우님들, 어르신이 갑자기 식사를 안 하십니까? 억지로 드려도 몇 숟가락 못 드십니까? 하루 종일 주무시기만 하십니까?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신호입니다. 미양이라는 불자님의 어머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머니는 칠십팔 세셨습니다. 평소에는 식사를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식사량이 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반 공기 드시더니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나중에는 몇 숟가락만 드셨습니다. 미양 보살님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입맛 없으신가 싶어서 좋아하시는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드시지 않으셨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냥 나이가 드셔서 그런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미양 보살님은 뭔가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어머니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마치 다른 곳을 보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승이 아닌 저승을 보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잠을 많이 주무시기 시작했습니다. 낮에도 주무셨습니다. 깨워도 금방 다시 주무셨습니다. 하루에 십팔 시간 이상 주무셨습니다. 깨어 계실 때도 몽롱한 상태였습니다. 정신이 또렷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꿈과 현실 사이에 계신 것 같았습니다. 미양 보살님이 절에 가서 스님께 여쭤봤습니다. 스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몸이 죽음을 준비하는 신호라고. 부처님께서는 대반열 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죽기 전에는 몸이 먼저 안다고. 식욕이 사라진다고. 물질적인 것에 더 이상 관심이 없어진다고. 음식은 육신을 위한 것입니다. 육신이 곧 없어질 것을 알기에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영혼이 육신을 떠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또 잠이 많아지는 것도 신호입니다. 잠은 작은 죽음이라고 합니다. 죽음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영혼이 육신과의 연결을 조금씩 끊어가는 것입니다. 법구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잠과 죽음은 형제라고. 잠은 일시적인 죽음이고 죽음은 영원한 잠이라고. 죽기 전에 잠이 많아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스님께서는 미양 보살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억지로 음식을 드리려고 하지 말라고. 몸이 원하지 않는 것을 강요하지 말라고. 대신 다른 것을 준비하라고. 미양 보살님은 어머니 방을 정리했습니다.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부처님 사진을 모셨습니다. 향을 피우고 염불 소리를 틀어드렸습니다. 어머니가 깨어 계실 때마다 함께 염불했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어머니의 손을 잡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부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극락세계로 가실 겁니다. 거기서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실 겁니다. 어머니는 희미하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알겠다는 듯이. 오 일 후 어머니는 평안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잠드신 것처럼 고통 없이. 미양 보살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머니가 신호를 보내셨다고. 식사를 안 하시고 잠만 주무신 것이 준비하시는 것이었다고. 덕분에 잘 보내드릴 수 있었다고. 법우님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신호입니다.
갑자기 식욕이 없어지십니까? 아무리 좋은 음식도 거부하십니까? 하루 종일 주무시기만 하십니까? 깨어 계실 때도 몽롱하십니까? 이것은 죽음이 가까워진 신호입니다. 몸이 육신을 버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이 떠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첫째, 억지로 음식을 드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몸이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놔두십시오. 둘째, 방을 깨끗하고 평화롭게 만드십시오. 부처님 사진을 모시십시오. 향을 피우십시오. 염불 소리를 틀어드리십시오. 셋째, 깨어 계실 때 함께 염불하십시오. 손을 잡아드리십시오. 사랑한다고 말씀하십시오. 극락에 가신다고 안심시켜 드리십시오. 넷째, 가족들을 모으십시오. 마지막 인사를 나누게 하십시오. 후회 없도록 하십시오. 지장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임종 때 염불 소리를 들으면 극락에 간다고. 가족의 사랑을 느끼면 평안하게 떠난다고. 그러니 끝까지 함께하라고. 준혁이라는 불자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식사를 안 하셨습니다. 잠만 주무셨습니다. 준혁 보살님은 병원에 모시고 갔습니다. 의사는 수액을 놓자고 했습니다. 영양제를 투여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스님께 여쭤보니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억지로 연명하지 말라고. 자연스럽게 놔두라고. 대신 영적인 준비를 도우라고. 준혁 보살님은 스님 말씀대로 했습니다. 병원 치료를 중단했습니다. 집으로 모셔왔습니다. 방을 정리하고 부처님을 모셨습니다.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함께 아버지 곁에서 염불했습니다. 아버지는 편안해 보이셨습니다. 삼 일 후 아버지는 돌아가셨습니다. 고통 없이 평안하게. 준혁 보살님은 말씀하십니다. 억지로 연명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자연스럽게 놔두고 영적으로 준비했기에 평안하게 가셨다고. 법우님들, 현대의학은 연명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평안한 죽음에 집중하셨습니다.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하루 이틀 더 사는 것입니까? 아니면 평안하게 좋은 곳으로 가는 것입니까? 답은 명확합니다. 세 번째 신호는 저승과 이승의 경계가 흐려져 돌아가신 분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법우님들, 어르신이 돌아가신 분들이 보인다고 하십니까? 밤마다 누가 부른다고 하십니까? 허공을 보며 누군가와 대화하십니까? 이것이 바로 세 번째 신호입니다. 청명이라는 불자님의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팔십이 세셨습니다. 정신이 또렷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말씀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문 앞에 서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손짓하며 오라고 하신다고 했습니다. 청명보살님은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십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어떻게 보일 수 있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밤 할아버지가 오신다고. 이제 같이 가자고 하신다고. 기다렸다고 하신다고. 그리고 다른 분들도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 먼저 간 형제들, 어릴 때 죽은 언니, 모두 밝은 빛을 뒤에 두고 서 계신다고, 손을 내미신다고, 무섭지 않고 반갑다고 하셨습니다. 청명보살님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혹시 치매가 온 건 아닌가 싶었습니다. 병원에 모시고 갔습니다. 의사는 검사를 했습니다. 뇌에는 이상이 없었습니다. 환각이라고 했습니다. 약을 처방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약을 드셔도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할아버지가 매일 오신다고. 이제 정말 가야 할 때라고. 청명보살님이 절에 가서 스님께 여쭤봤습니다. 스님께서는 놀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당연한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대반열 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죽기 전에는 먼저 간 사람들이 마중 나온다고. 특히 인연이 깊었던 사람들이 온다고. 그들이 안내자가 되어 저승으로 인도한다고. 이것은 환각이 아닙니다. 실제로 보이는 것입니다. 죽음이 가까워지면 저승과 이승의 경계가 흐려집니다. 영적인 눈이 열립니다. 보통 사람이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티벳 사자의 서에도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죽음의 과정에는 단계가 있다고. 그중 하나가 친족들을 만나는 단계라고. 먼저 간 사람들이 와서 안내한다고. 스님께서는 청명보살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를 믿으라고. 환각이 아니라 실제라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준비할 것이라고. 청명보살님은 할머니께 물어봤습니다. 할아버지가 오시면 무섭지 않으세요? 할머니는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니야, 전혀 안 무서워. 오히려 반가워. 할아버지가 나를 기다렸다니까. 이제 같이 가면 돼. 청명보살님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할머니가 평화롭다는 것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오히려 기다리신다는 것을. 그날부터 청명보살님은 태도를 바꿨습니다. 할머니 말씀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할아버지가 오시면 뭐라고 하세요? 잘 지냈다고 해. 보고 싶었다고 해. 다른 분들도 오세요?
응, 우리 어머니도 오셔. 언니도 와. 다들 밝은 곳에서 오셔. 청명보살님은 할머니와 함께 부처님 전에 기도했습니다. 나무아미타불을 염송했습니다. 할머니가 평안하게 갈 수 있도록 발원했습니다. 사 일 후 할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말씀하셨습니다. 할아버지가 왔어. 이제 같이 가. 걱정하지 마. 그리고 평안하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얼굴에는 미소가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보고 계신 것처럼. 청명보살님은 말씀하십니다. 할머니가 혼자 가신 게 아니라고. 할아버지가 데리러 오셨다고. 같이 극락으로 가셨다고. 법우님들, 이것이 바로 세 번째 신호입니다. 돌아가신 분들이 보인다고 하십니까? 누가 부른다고 하십니까? 허공을 보며 대화하십니까? 이것은 환각이 아닙니다. 정말로 보이는 것입니다. 저승의 안내자들이 온 것입니다. 이럴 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첫째, 부정하지 마십시오. 환각이라고 하지 마십시오. 믿어주십시오. 둘째, 함께 이야기를 나누십시오. 누가 오셨는지 물어보십시오. 무섭지 않은지 확인하십시오. 셋째, 만약 무서운 존재가 보인다면 즉시 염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악한 존재를 물리치고 선한 존재가 오도록 기도하십시오. 넷째, 부처님께 기도하십시오. 아미타 부처님께서 직접 오셔서 데려가시도록 발원하십시오. 관세음보살께서 함께 하시도록 기도하십시오. 아미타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임종 때 아미타 부처님이 직접 오신다고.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이 함께 오신다고. 그분들을 따라가면 극락세계에 이른다고. 그러니 돌아가신 분들이 보인다고 할 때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할아버지가 오셨나요? 좋습니다. 그런데 아미타 부처님도 오시길 기도합시다. 부처님을 따라가십시오. 이렇게 하면 확실히 극락에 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 신호는 집착이 사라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입니다. 법우님들, 어르신이 갑자기 모든 것을 놓으셨습니까? 돈이나 재산에 관심이 없어지셨습니까? 누가 무엇을 해도 화내지 않으십니까? 모든 것을 용서하십니까? 이것이 바로 네 번째이자 마지막 신호입니다. 법안이라는 불자님의 아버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재산에 집착하셨습니다. 자식들에게 엄하셨습니다. 화도 잘 내셨습니다. 그런데 팔십 세가 되시던 해 갑자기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재산을 정리하셨습니다. 자식들을 불러서 나눠주셨습니다. 공평하게 똑같이, 아무 조건도 없이. 법안 보살님은 놀랐습니다.
평소 아버지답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재산을 놓지 않으시는 분이었습니다. 자식들을 통제하시는 수단으로 쓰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모두 내려놓으셨습니다. 가져가라. 내가 죽으면 다툴 것 같아서 미리 준다. 서로 사이좋게 살아라. 그리고 자식들 한 명 한 명을 불러 이야기하셨습니다. 평생 서운했던 일들을 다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용서한다고 하셨습니다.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법안 보살님은 아버지가 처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고마웠다고 눈물이 났습니다. 평생 기다렸던 말씀이었습니다. 드디어 들었습니다. 아버지는 또 이웃들에게도 찾아가셨습니다. 평생 싸웠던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셨습니다. 화해하셨습니다. 모든 원한을 풀으셨습니다. 모든 미움을 내려놓으셨습니다. 모든 집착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절에 다니기 시작하셨습니다. 평생 종교를 믿지 않으셨던 분이 매일 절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부처님 앞에서 참회하셨습니다. 법안 보살님이 물어봤습니다. 아버지, 왜 갑자기 이러세요? 아버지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갈 때가 됐나 봐. 머지않아 떠날 것 같아. 그 전에 정리하고 싶어. 깨끗하게 가고 싶어. 법안 보살님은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아버지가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슬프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평화로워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매일 염불을 하셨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염주를 돌리며 조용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죽으면 슬퍼하지 마라. 나는 좋은 곳에 간다. 극락에 간다. 부처님께서 약속하셨다. 십 일 후 아버지는 염불을 하시다가 그대로 돌아가셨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마지막까지 염불하시다가 얼굴이 환했습니다. 미소가 있었습니다. 마치 부처님을 보고 계신 것처럼. 법안 보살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완벽하게 준비하셨다고. 모든 것을 정리하고 평온하게 가셨다고. 틀림없이 극락에 가셨다고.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집착을 버려야 한다고. 재물에 대한 집착, 명예에 대한 집착, 심지어 생명에 대한 집착까지 모두 내려놓아야 진정으로 자유롭다고. 죽음을 앞두고 집착이 사라지는 것. 이것은 영혼이 성숙해진 것입니다. 깨달음에 가까워진 것입니다. 극락에 갈 준비가 된 것입니다.
또 법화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평온한 사람은 어디를 가든 극락이라고. 집착 없는 사람은 죽어서 반드시 좋은 곳에 간다고. 법우님들, 이것이 바로 네 번째이자 마지막 신호입니다. 갑자기 모든 것을 내려놓으십니까? 재산을 나눠주십니까? 사람들을 용서하십니까? 화내지 않으십니까? 평온해 보이십니까? 이것은 영혼이 성숙해진 신호입니다. 죽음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극락으로 갈 준비가 된 것입니다. 이럴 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첫째, 방해하지 마십시오. 재산을 나눠주시는 것을 막지 마십시오. 정리하시는 것을 막지 마십시오. 자연스럽게 놔두십시오. 둘째, 함께 기도하십시오. 염불을 함께 하십시오. 극락왕생을 발원하십시오. 셋째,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고맙다고 말씀하십시오. 사랑한다고 말씀하십시오. 용서를 구하고 용서하십시오. 넷째, 평안하게 보내드릴 준비를 하십시오. 방을 정리하십시오. 부처님을 모시십시오. 염불 소리를 틀어드리십시오. 법우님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신호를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갑자기 과거가 선명하게 떠오르고 정리하고 싶어하는 것. 둘째, 음식을 거부하고 잠이 많아지는 것. 셋째, 돌아가신 분들이 보이고 저승에서 부르는 것. 넷째, 모든 집착이 사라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 이 네 가지 신호가 나타나면 죽음이 칠 일 이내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수천 년 동안 검증된 것입니다. 그러니 이 신호를 알아채십시오. 미리 준비하십시오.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첫째, 절에 연락하십시오. 스님을 모셔오십시오. 법문을 듣게 하십시오. 참회하고 업을 정리하게 하십시오. 둘째, 가족을 모으십시오. 마지막 인사를 나누게 하십시오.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용서를 구하고 용서하십시오. 셋째, 염불을 계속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마지막 순간까지 염불하십시오. 부처님께서 데리러 오시도록 기도하십시오. 넷째, 평안한 환경을 만드십시오. 조용하고 깨끗하게 부처님 사진을 모시고 향을 피우고 촛불을 밝히십시오. 관무량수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임종 때 아미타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면 부처님께서 직접 오신다고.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을 데리고 오신다고. 그분들을 따라가면 극락세계에 이른다고. 그러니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계속 염불하십시오. 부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고통의 세상을 떠나 극락으로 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나무 아미타불을 부르면 반드시 극락에 간다고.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부르면 된다고. 그러니 믿으십시오. 준비하십시오. 평안하게 보내드리십시오. 법우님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소중한 사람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만드는 법우가 됩시다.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모든 불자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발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평안하게 임종하고 극락세계에 왕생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부처님 가르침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